위험물과 관련된 사고의 빈도와 규모가 점점 커지다 보니 위험물 취급과 관련한 전문성이 요구되면서 위험물기능사 자격증이 각광받고 있는데요. 오늘 시대책에서는 2023 위험물기능사 필기, 실기 한권으로 끝내기 교재를 소개합니다. 책을 펼치면 위험물기능사 자격증에 대한 시험 정보를 한눈에 살펴볼 수 있습니다. 위험물기능사 수험의 첫 시작부터 마지막 시험장까지 함께할 핵심 요약 노트인 빨리 보는 간단한 키워드를 수록했습니다. 23년 대비 출제 기준과 최신 개정 법령을 완벽 반영한 핵심 이론을 수록해 중요 내용을 빠짐없이 학습할 수 있습니다. 이론 학습 후 적중 예상 문제를 풀어봄으로써 부족한 이론을 추가로 보충할 수 있습니다. 문제 아래 핵심을 꿰뚫는 해설을 첨부하여 보완학습이 가능합니다. 2013년부터 2022년까지의 10개년 기출 및 기출복원 문제와 해설을 수록해 4년간의 출제 경향을 파악하고 시험 전 확실한 대비를 할 수 있습니다. 위험물기능사 기초화학 특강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교재 앞 페이지의 QR코드를 스캔하면 무료로 특강을 들어보실 수 있습니다. SD에듀 온라인 강의도 들어보세요. 핵심 포인트를 짚어주는 강의를 통해 출제 유형을 파악하고 시험 전 최종 마무리 학습을 할 수 있습니다. 위험물기능사 필기 실기 시험은 한 권으로 완벽 대비해보세요.